소드! 아씨, 저거 살았어. 소드! 아, 또 살았어. 아씨, 소드 제발 소드 내려가! 오케이. 자, 기본적인 숨만 쉬는 공기 같은 과금하겠습니다. 영웅 펫이라도 하나 뽑아야 되는데 이거. 펫을 하나는 들고 가는 게 맞잖아, 그지? 형들. 그거죠. 전펫은 안 뽑더라도 영웅 펫은 있어야 된다. 펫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게 육성 차이. 키펫은 아니잖아. 나의 자리. 아, 어디였지? 어, 여기! 아, 맞다, 여기야! 여기네! 아, 저때! 아, 여긴데. 안 가지냐, 이런걸? 아니, 자유도 무엇? 그래, 이 장면을 보면서 뽑았었지. 안 나오면 뛰어내리는 거지. 바로 뛰어내려야지. 자, 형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전날까지 나오는 겁니다. 보라색 상자 많이 뜨기 기도하면서 let's go! 야, 바로? 어? 아, 공지 안 뜸. 야, 스포하지 마, 씨. <laughs> 스포하지 마. 스포하지 마. 아, 이왕이면 그래서 종합 패키지 산 거잖아. 이왕이면 날개도 전설 나오면 좋지. 날개운이 좋은 빵빵이냐, 패돈이 좋은 빵빵이냐. 3역날이라도 가야지. 지금 역날 하나 끼고 있거든요. 아, 왜 이렇게 흰 색깔 많이 나와요, 진짜. 아, 흰 색깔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니, 처음에 하나 나오고 이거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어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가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보라 상자 한 번만요! 왔어! 쓰리개! 쌍보랄, 쓰리보랄, 트리플보랄! 아니, 저 형님, 그 전설 날개 툭툭 끼시고 저 마삐용하고 저 꼈네, black and white. 뭐 기운 주러 온 거예요? 기운 뺏으러 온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응원하러 오신 걸로 생각하고. 왔어! 가자! 그래! 그래! 노래 타이밍 지렸고요. 살아있고. 이거지. 아따, 인생 걸고 뽑은 되는구만. 아, 만족 만족 대만족씨. 영펫만 나오면 된다 진짜. 전펫 바라지도 않아. 하지만 바래. <laughs> 무슨 소리야? 뭔 소리죠? 아무튼 갑시다. 이것도 중요한데 저 초록 색깔 진짜 중요해. 와, 왜 이렇게 일반만 또 나와요? 또 아씨, 희귀도 안 주네 이거. 캠 꺼보자. 아, 얘는 재물이야. 됐어 됐어. 재물 재물. 아, 여기는 괜찮아. 안 나와도 돼 너. 아따, 안 나와도 된다니까. 파란색 겁나 나오네. 럭셔리 펫 전패까지 나오는 거. 가자! Go! 그렇지! 영패! 첫 끝발 좋고! 나이스! 아, 전패 나오면 한 번도 전패 뽑아본 적 없거든요. 가자! 변해! 까비. 아, 해바라기. 파란색. 아, 진짜 전패 쉽지가 않아. 확률 봐. 또 쉽지 않다. 맞지, 맞지? 여기 자리가 좋다니까. 딱 여기 보고 이 빗줄기네. 더럽게 질질 끌죠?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그래! 와! 세개! 무슨 준비하고! 딱! 아이씨! 와, 축해네. 빡빡이. 감동이 가시지 않네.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비틱 안 할게요. <clears throat> 진짜. 아, 자꾸 미쳤다, 진짜. 미친 패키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들. 아유, 진짜 운이 너무 좋았다. 아, 오늘 전패 또 나왔는데 이벤트 한번 가자. 이벤트 가야지. 그래야 사람 새끼지. 그죠? 나만 좋을 수 있나? 형들도 좋아야지. 커피부터 가자! 개진주 이페르나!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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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메루! 아, 또 탈락. 메루, 메루 또 달린다, 달린다! 똑바로 살린다, 살았어! 메루, 메루! 아이고, 강탈! 이페르나! 살았어요! 이페르 서경아! 왜 이렇게 빨리 가니? 소드! 아씨, 저거 살았어! 소드! 아, 또 살았어!
아씨, 소드 제발 소드 내려가! 오케이. <laughs> 아, 우리 그라나도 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형들 그라나도에서 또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 돼가지고 기분 좋게 또 쐈네요, 율무가. 이제 신서버에 완전 정착을 하기로 했고요. 구서버, 1서버 하던 거는 그냥 켜놓고 사냥 돌리면서 소드 그냥 줄까 싶어요. 그 캐릭을 팔던지 뭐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당대당 같은 컨텐츠가 있는 그런 날에 접속해가지고 가끔씩 방송에서 연속이 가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